안녕하세요. 고무실용음악학원 원장이자 뉴욕 보컬 트레이너 김지현입니다. 발성 연습 시키는 대로 하는데 잘 안 되시죠? 예전과 다른 소리가 나는데 확실한 느낌이 덜하다는 생각도 드실 겁니다. 낮은 음도 예전처럼 잘 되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고요. 학교에서 수업을 하다 보면 잘 따라오다가 막히는 학생도 있고 잘하고 있는 학생이 있는데 왜 저러지라고 생각이 드는 학생도 있더라고요. 어떻게 연습을 했는지, 그동안 어떻게 수업을 받았는지 상담을 하면은 연습 내용과 방법, 수업 내용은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이라 문제가 없었고 학생도 잘하고 있었는데 학생 본인 당사자는 답답함을 느끼고 슬럼프인가라는 생각이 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발성 연습, 노래 연습을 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레슨을 받으시면서 연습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혼자 연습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렇죠. 혼자 연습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맞는지 틀린 건지 잘 모르기 때문에 엄청 많이 헤매시게 되시지만 꾸준히 연습하게 되면은 안목도 늘고요. 연습 요령도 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실력은 늘어요. 레슨을 받으시면서 연습하시는 분들은 말할 것도 없죠. 옆에서 봐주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잘못 연습하게 되면은 올바르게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새로운 내용도 잘 전달해 주실 거니까요. 하지만 이 모든 사람들이 정체기라는 거를 겪게 됩니다. 근데 정체기를 겪었을 때 슬럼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다른 멘탈적인 이유로도 이제 정체기가 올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번 영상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연습 방법에서 조그만한, 아주 조그만한 잘못된 행동으로 인해서 정체기가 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기 때문에 이 모든 내용, 그러니까 슬럼프다, 멘탈이다 이런 거 말고요. 연습 내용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연습하고 계시고 꾸준히 연습하고 계시는데 잘 되다가 안 되는 이유는 볼륨 조절의 실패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연습을 한다고 하는 거는 새로운 성대 컨트롤, 호흡, mixed voice, pad voice 요런 것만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어느 정도 소리를 내야지 내가 그 소리를 완성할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는 생각할 겨를이 사실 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잘 연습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소리가 완성이 안 되고 어느 정도 정체기가 된 것 같고 때로는 뒤로 이제 감소한다, 퇴보한다 이런 느낌이 든다면은 소리의 볼륨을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이 볼륨 때문에 문제가 일어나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우리가 처음에 레슨을 받거나 연습을 할 때 많이 듣는 말 중에 하나가 소리를 지르지 말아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렇죠. 초보자분들 특히 그렇습니다. 음을 올렸을 때요, 볼륨 증가로 음을 올리려고 하는 그러한 행위를 많이 하고요. 뭐 노래나 발성을 배우시지 않는 분들은 노래방에 가서 부르는 걸 들어보면은 음이 올라갈수록 좀 더 목에 힘을 주고 좀 더 세게 내려고 하는 그러한 행동을 많이들 하시잖아요. 그러한 행동들을 많이 하시다가 레슨이라는 거, 그 다음에 교육 자료를 받았을 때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게 되고, 나도 모르게 그러면은 소리를 세게 내던 거를 이제 약하게 내고, 그러다 보면은 그게 부작용으로 인해서 소리를 너무 작게 내다 보니 목에 힘이 또 들어가게 되고 예전에는 됐던 게 잘 안 되는 느낌도 들고 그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소리 볼륨을 어느 정도 내야 되는지 그것 또한 체크를 하시면서 연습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질문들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노래를 불렀을 때 어느 정도 볼륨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말씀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노래마다 원하는 볼륨은 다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해서 잔잔한 노래 볼륨과 파워풀한 노래 볼륨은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노래 부르실 때는 그 노래가 원하는 볼륨이 어느 정도인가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접근을 하시는 게 좋고요. 발성에서는 내가 느낌을 느낄 수 있을 정도의 볼륨이 좋습니다. 그래서 애초에는 세게 볼륨을 내고 그 다음에 그거를 이제 점차적으로 약하게 내면서 다듬어 간다라는 사람도 있고요. 그 반대로 약한 소리부터 시작해서 센 소리까지 하게끔 하는 분들이 계신데, 그거는 개별적으로 저는 다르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여러 방면으로 한번 해보시고요. 느낌이 오시는 볼륨이 어느 정도인가라는 것도 한번 찾아보시는 것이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소리를 어느 정도 내다 보면 목에 힘이 들어가는 것이 느껴집니다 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으신데요. 호흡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힘을 이용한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연구개에 힘이 들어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세한 거는 소리를 들어봐야 알겠지만은 소리를 꾸준하게 계속 내고 있는데 계속 점차적으로 목에 힘이 점차 점차 들어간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은 아무래도 호흡보다는 힘을 좀 더 사용하고 있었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쉽게 말씀드리면은 지구력을 좀 키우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발음마다 볼륨이 다른가요? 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으신데요. 초보자들은 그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입 모양, 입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느끼는 볼륨도 다를 수도 있고요. 실질적으로 다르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모음 기준으로 거의 같아야 하니까 그거를 기준으로 생각을 하시면서 연습을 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소리의 밸런스가 잡혔고 볼륨 조절로 인해서 완성도가 없었는데 볼륨을 올렸더니 완성도가 생겼다라고 한다면은 어떻게 하면 볼륨을 좀 더 올릴 수 있는지 체감적으로 느낌이 오실 겁니다. 우리가 흔히 말해서 호흡으로 볼륨을 올려야 된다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요. 힘으로 볼륨을 올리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이론적인 게 아니라 체감적으로 와닿을 겁니다. 일상생활에서도 사실 호흡으로 볼륨을 올릴 수가 있는데요. 제가 간단하게 시범을 보여드리면요, 이렇습니다. 약하게 소리 냈을 때는 아, 네, 되죠. 우리가 뭐 친구를 부른다고 하면은 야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세게 부른다, 멀리 있는 사람들 부른다, 크게 부른다고 한다면은 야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첫 번째 야와 두 번째 야 비교를 했을 때 볼륨 조절, 볼륨 차이는 있겠지만은 두 번째 소리를 크게 낸다고 해서 내가 목이 힘이 준다든지 아니면은 목이 불편한 이런 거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호흡을 사용을 했기 때문이거든요. 하지만 노래라고 하는 거는 어느 정도 긴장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냈던 그 음역대, 우리가 말하는 것도 음역대가 있잖아요. 음역대를 벗어난 소리를 내게 되면은 또 긴장이 들어갈 수가 있고, 그래서 이제 호흡으로 서포트를 하지 않고 힘을 주는 그런 버릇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일상생활에서도 호흡을 이용을 해서 소리를 키우는 상황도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 부분도 참고를 하시면서 연습을 하신다면 좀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